여러분의 마음 충분히 아주 제대로 공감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전국에 아주 많잖아요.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아직 유전 단원의 이 매력을 만나지 못했구나 하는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요. 이 생명과학을 제대로 깊이 있게 공부하다 보면 결국에는 유전으로 연결이 될 만큼 이 생명과학의 핵심적인 그런 파트인 건 분명합니다. 근데 이 유전 단원은 또 좋은 점은 있어요. 이 개념의 분량은 굉장히 적죠. 그래서 우리가 암기하고 이런 부담은 적은데 요거를 계속해서 응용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을 키워나가는 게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유전 용어를 까먹었어. 그거는 생명과학 공부 자체를 놓은 지 굉장히 오래됐다는 얘기고 뭘 까먹어서 못 풀 일은 없는데 유전에서의 핵심은 이거예요. 포기하지 않고 장기간 꾸준히 가는 것. 그래서 단시간에 이렇게 끌어올리려고 욕심부리지 마시고요. 정말 제일 중요한 건 쉬운 문제부터 조금씩 단계를 높여가면서 많은 문제들을 접해보는 수밖에 없어요. 처음부터 어려운 문제 푸는 거 아니에요. 점차 점차 단계를 높여 나가면서 내가 풀어낼 수 있는 수준을 계속해서 끌어올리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유전 단원은 수능 날까지 계속해서 만들어 나간다. 점점 점점 단계를 끌어올려서 수능 날 그걸 최종 마무리한다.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.